지금 다 교회에 가고 있는데요. 멋진 다리가 있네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옆에는 바닷가가 있고 들어간 상태. 굽이굽이 지금 굽이굽이 홍릉에 있는 남부교를 향해서 산골짝 굽이굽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예요. 시골 도시입니다. 시골 도시. <laughs> 유원지 비슷한 그런 도시인데 지금 바닷물이 있으면 더 아름다울 것 같은 그런 곳과 또 한쪽에는 산을 타고 이렇게 아름다운 산들이 푸른 그 무성한 이제 나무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너무나 멋있습니다. 그린 영광, 영광의 굴비가 유명하군요.
예, 그렇죠.
네, 어서 오십시오.
굴비가 유명하죠.
반갑습니다. 그린 영광 굴비입니다라고 선전을 하고 있군요. 멋있습니다. 영광의 기억나네요. 영광 굴비. 다녀간 적은 있지만 집회를 또 이렇게 우리가 이곳에 하러 왔습니다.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멋집니다. 앞에 이렇게 탁 트인 백수 해안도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마음을 같이 하면 잠시라도 마음의 어떤 휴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이곳에서 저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입니다. 그 피값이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값으로 측량할 수 없는 피값입니다. 그 예수 무상으로 받았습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을 증거라 그랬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고 마음에 이제 우리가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그 안에 나는 죄인입니다. 그 안에 나의 모든 죄 허물을 용서해 주세요 하는 모든 말씀이 함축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가장 짧게 짧은 시간에 현대사에 짧은 시간에 1분에 1초도 아끼고 1분에 영접기도를 시키고 이름 성명 주소를 다 이제 알 수가 있고 그분을 위해서 그때부터 기도하고 그분을 위해서 그때부터 이제 상담하고 그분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에 오기까지 그리고 와서도 양육되어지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양육하고 한 생명을 위해서 온 힘을 다 기울인다면 오늘도 한 생명이 구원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다 와갑니다.